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쥐를 잡자 특공대 총무를 말씀드렸지만은 저희 이제 쥐를 잡자 특공대는 뿌리 이명박 구속을 위한.
우리는 이에 반해 더 나아가 엠비집이 있는 학동역 육 번 출구 인근에서 단식운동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보다 강도 높은 운동을 진행하면서 실질적으로 검찰과 경찰은 실질적으로 수사를 촉구하며 이명박을 더욱 압박해 들어갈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선언한다. 하나, 이명박 구속은 정치보복이 아니라 적폐청산이다. 하나, 촛불정신은 원한다. 이명박을 구속하라. 이명박을 구속하라! 이명박을 구속하라! 하나, 범죄자 비호 집단 자유당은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